자, 통갈이 좀 한번 하겠습니다. 깨끗이 닦아놓고, 어, 보다시피, 예, 보이시죠? 예. 제가 이렇게 벌이 순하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안 믿는데, 어, 굉장히 순해. 이렇게 턱턱 놔도. 자, 자, 아직 꿀도 지난해 안 땄더니 많이 났네요. 많이 남았어요, 지금. 자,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뭐 텅텅 놓으면은 뭐 싸나우니 안 싸우느니 얘기들을 하시는데, 이렇게 딱 놔도 어, 제 벌이 요 정도 이렇게 순합니다. 자, 보자, 보다시피 제가 면포도 안 썼어요. 보이시죠? 예. 자, 이제 통갈이 거의 끝나갑니다. 이렇게 이제 순해요, 벌들이. 자, 이제 제 벌은 산란도 많이 들어갔는데, 이 벌 이름을 순한 벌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순한 벌. 자, 음, 자, 음, 음. 자, 통갈이는 거의 끝나고, 자, 어휴, 이걸 봐. 자, 또 털어서 또 이렇게 또 넣어야죠, 이제. 자, 보다시피 제 벌 굉장히 순하죠? 어, 영상 여기까지 담아보겠습니다. 영상 하나 담아보겠습니다. 이놈들은 작년에 꿀도 안 땄던 놈들인데, 어, 화분 많이 늘어났네. 음, 그렇고, 음, 잠시 좀 미끄러. 자, 음, 자, 아, 산란 잘했다. 음, 산란 잘 들어갔습니다. 자, 여기다 올려놓고, 음, 이쪽도 산란이 잘 들어갔어요. 자, 하나 띄워보고, 어, 꿀도 많이 아직 먹이장은 많이 그려있네. 자, 이렇습니다. 자, 자, 자.
아, 오늘이 삼월 팔일이죠. 이 녀석은 어, 화분도 들, 달고 들어가면서 여기 보니까 숯벌딱지가 떨어져 있어요. 일명 고추씨인데 어, 올해도 굉장히 빠를 것 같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네, 숯불딱지. 아, 빨리 분봉장 한번 최고 한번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. 또 이렇게 보니까 많이 떨어졌네. 여기도 있고. 에, 숯불딱지 영상은 여기까지 담아보겠습니다..